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 오늘은 그 궁합, 궁합을 이제 쉽게 보는 음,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음, 보통 보게 되면 이제 사주팔자 이렇게 에, 여덟 글자가 있잖아요. 이렇게 또 이제 상대방도 이렇게 여덟 글자가 있습니다. 음, 이 보게 되면 여기가 이제 그 연주가 되고, 연주, 월주, 일주, 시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연, 연주, 예, 월주, 일주, 시주가 됩니다. 위쪽 부분은 이제 천간이고요. 밑에는 이제 지지가 됩니다. 여기도 이제 천간이 되고 이제 여기가 이제 지지가 됩니다. 보통 여기를 이제 조상궁이라고 하죠. 조상궁, 국가궁, 좀 더 넓은 세상 뭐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부모궁, 사회궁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배우자궁, 또 뭐 가정궁도 됩니다. 이렇게 가정궁. 여기는 이제 자식궁. 여기도 여기는 이제 그 좀 가정궁보다 더 좀 깊은 어떤 그 취미 공간, 공간, 취미궁. 음, 보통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궁합이라고 하는 것은요, 각 궁끼리의 예, 합을 보는 것입니다. 여기도 조상궁이고, 여기도 부모 사회궁이고, 여기도 배우자궁, 가정궁, 여기는 또 자식궁이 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각 궁끼리의 연, 연지, 여기 연지라고 하죠. 연지, 연지, 월지, 그 다음 일지, 시지입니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 연지, 월지, 일지, 시지가 되는데요. 천간 위쪽을 보다, 위쪽보다는요, 천간보다는 이 지지, 이 지지의 이 네 개의 이 지지, 이것을 이제 궁으로 보는 겁니다. 조상궁, 부모궁, 배우자궁, 자식궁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각 궁끼리의 연지는 연지끼리, 월지는 월지끼리, 일지는 일지끼리, 시지는 또 시지끼리 합인지. 보통 이제 그 천간은 생극제화의 개념으로 이렇게 사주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그 지지는 생극제화가 아니고요, 형충회합. 지지는 형충회합으로 이렇게 에, 사주 해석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보게 되면 이제 천간의 그 충이라고 하죠. 이렇게 뭐 정계, 충, 그 다음 갑, 경, 뭐 충 이렇게 하는데, 엄연히 말해가지고 천간은 충이 아닙니다. 음, 이 수극화의 개념이거든요. 수극화, 금금목의 개념입니다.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천근, 천간은 어, 형충회합의 어떤 그 원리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요. 순수한 기운이기 때문에 생극제화의 개념으로 이렇게 어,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정계를 가지고 뭐 정계충이다, 갑경충이다, 이러한 것들은 어떠한 그 어, 사주의 기본 원리와 맞지 않는 그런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지지는 만약 예를 들어서 갑경이 천간의 충이잖아요. 근데 지지로는 갑이 인목이잖아요. 인목. 그리고 경금은 이제 어, 신금이 됩니다. 그래서 지지로는 인신충이 일어나거든요. 인신극이라고 하, 신인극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인신충입니다. 왜 충이냐 하게 되면 지장간 때문이거든요. 이는, 이는 무병갑이 있고 지장간이에요. 신은 무임경이 있습니다.
무임경. 일단 본기끼리는 금금목하고 있잖아요. 본기끼리는. 근데 인목이라는 지장간에 병화가 있습니다. 병화가 금을 화극금으로 깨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또 신중, 신금 지장간의 임수가 또 수극화로 이렇게 화를 깹니다. 그러면 또 인중 무토는 또 이 수를 토극수 이렇게 깹니다. 물론 이제 인중 무토는 예, 무토가 장생지에 있기 때문에 이 탄력을 받는 무토이고요. 신중 무토는 병지에 있기 때문에 힘이 약한, 쓰지 않는 무토이, 무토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조, 서로 지장간끼리 서로 어, 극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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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 지지로는 인신을 이제 충이라고 하는 거고, 천간으로 갑경은 순수한 단일한 기운이기 때문에 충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목이, 갑목이 경금을 어, 깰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천간은 이제 그 생극제화의 개념이고, 지지는 에, 형충회합의 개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그러면 이제 음, 이렇게 연지는 연지끼리, 만약에 연지하고 상대방, 이, 이게 나의 사주이다. 나의 사주이고, 이거는 상대방, 상대방 사주이다. 이 궁합은 남녀의 그 애정의 합으로도 이렇게 많이 쓰이기도 하지만요. 인간관계, 그냥 일반적인 인간, 인간관계에서도 이 궁합이 상당히 예, 중요하게 이렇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어, 과거에 그 삼성 이병철 그 회장님께서도 직원들을 채용할 때 이러한 그 어떤 그 조직과 조직의 오너와 이렇게 잘 맞는지 안 맞는지 이 궁합을 보고 이렇게 채용했다는 일에 에, 그런 얘기도 이제 에, 있었습니다. 음, 어쨌든 간에 이제 그 이게 나의 사주이고 이 여기가 상대방 사주라고 이렇게 봤을 때 연지는 연지끼리 보고, 월지는 월지끼리 대입해보고, 일지는 일지끼리, 시지는 시지끼리 이렇게 대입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만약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데, 일단 지우겠습니다. 일단 예를 들어서 음, 내 사주가 만약에 여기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인목이다. 여기가 이제 뭐 오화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음, 자수이다. 그리고 여기가 어, 축, 축토이다.
이렇게 했을 때 만약 상대방의 여기가 만약에 어, 오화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이제 술이다, 그리고 여기가 축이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뭐 유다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면 그대로 보는 겁니다. 자, 연지, 연지는 연지끼리 보라고 했잖아요. 여기가 인호합이 됐죠. 이렇게 합이 됐습니다. 연지는 연지끼리 보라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는 또 월지는 월지끼리 본다 말씀드렸잖아요. 오술 합이 됐잖아요. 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일지, 일지는 일지끼리 자축, 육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지는 시지끼리 사유축, 유축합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면 일단은 궁합적으로는 괜찮은 궁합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사주 전체를 봐야 되겠지요. 만약 예를 들어서 여기가 뭐 관성이 없는 무관성 사주이다. 무관성, 무관성 사주이다. 근데 여기는 관성이 아주 강하게 있다. 여기는 근데 그 대신에 뭐 인성이, 인성이 없는 뭐 무인성 사주이다. 근데 여기는 또 인성이 상당히 강하게 있다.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성격적인 차이는 상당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이 궁끼리에 합이 들어있는지 충이 들어있는지 그것부터 보는 것입니다. 일단은 이러한 사주 구조이다 라고 해, 하게 되면요. 일단은 성격이 좀 안 맞긴 하더라도 어찌어찌 그것을 극복해 나가면서 잘 살게 됩니다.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이러한 구조인데, 예를 들어서 음, 여기가 신금이다. 이렇게 신금. 그리고 그리고 얘 여기가 음, 자수이다. 그리고 여기가 에, 오화다. 그리고 여기가 미다. 이렇게 이렇게 되면요, 궁끼리 이렇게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연지는 연지끼리 인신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월지는 월지끼리 자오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지도 자오충이 되어 있네요. 자오충이 서로 있는데, 서로 있잖아요. 여기도 자오충이 있고 여기 사주에도 자오충이 있는데 서로 동한 겁니다. 옛날 고서에는 이렇게 충이 있는데 상대방이 똑같은 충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서로 충작용을 하게 되면 상당히 안 좋다. 아, 이런 그 내용도 있거든요. 또 여기 시지를 보게 되면 또 충이 충이 되어 있습니다. 각 궁이 다 충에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당히 좀 힘들 수 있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성격까지 조금 안 맞게 되면 여기가 만약에 무식상이든가 무식상인데 여기는 식상이 많고 여기가 뭐 예를 들어 재성이 없는데 무재성 사주인데 여기는 재성이 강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성격적 차이까지 있게 돼서 어 상당히 에, 좋은 궁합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보다도 조금 더 이제 좀 안 좋은 게 있습니다. 음, 만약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음, 여기가 술이 있고 여기가 예를 들어서 뭐 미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가 유가 있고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축이다 이렇게 있고, 근데 여기가 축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인, 그리고 자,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오, 이러한 음, 사주가 있다고 이렇게 가정하게 되면요. 지금 보십시오. 어, 연지는 연지끼리 봤는데 축술 형살이 걸렸습니다. 뭐 형살 정도면 서로 깎고 다듬고 조정하고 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성분이 되는 것입니다. 축술형이 되어 있네요. 근데 보게 되면 월지가 보게 되면 인미, 이게 귀문입니다. 귀문관. 월지끼리 인미 귀문이 걸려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일지끼리 보게 되면 자유, 자유도 파이면서 형충 파해 중에 파이면서 귀문이 됩니다. 귀문관. 그리고 시지는 또 축오, 축오는 이제 귀문이면서 동시에 원진도 됩니다. 원진. 도저히 살 수가 없는, 같이 지내거나 살 수가 없는 사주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각 궁에 합도 없지만은 하나는 형살이 걸렸고, 하나는 인미 귀문이 걸렸고, 하나는 자유 귀문이 걸렸고, 하나는 축오 귀문이 걸렸습니다. 특히 이 자수는 어, 일지끼리 자유 귀문도 걸렸지만요. 자유 귀문도 걸렸지만 자유, 자유 귀문도 걸렸지만 또 여기 자미 원진도 걸린 겁니다. 월지. 여기 일지하고 상대방 월지하고 자미 원진 귀문도 걸린 겁니다. 여기 인을 볼까요? 인도 월지끼리, 월지끼리는 인미 귀문이 붙었잖아요. 근데 이 월지에서 상대방의 일지를 보게 되면요, 또 인유 원진 귀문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축오 원진 귀문관살이 있는데 상대방도 자체 축오 귀문이 걸렸잖아요. 이렇게.
상당히 아무리 성격이 비슷하더라도 관성도 같이 뚜렷하게 있고 인성도 있고 식상도 유기하고 재성도 하나 같이 유기하게 있더라도 성격적으로 상당히 맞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상당히 애정적으로나 인간적으로 상당히 쉽게 극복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사주 구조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상당히 잘 맞습니다. 궁합은 이렇게 궁끼리의 합인지 충인지 원진인지 귀문인지 이러한 것들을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제 조상 같은 그 부모궁인데 인미 귀문이 걸렸잖아요. 부모들도 각 이 지금 이 당사자들 부모들도 서로 이 둘이가 만나는 것을 별로 탐탁하지 않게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됩니다. 자식궁에 축오 귀문이 걸렸잖아요. 네, 자식도 없습니다. 둘이가 이렇게 음, 간단하게 이제 쉽게 이렇게 궁합적인 요소로 잘 맞는지 안, 안 맞는지 이렇게 에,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 알 수가 이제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에, 궁합 쉽게 보는 방법에 대해서 에, 간단하게 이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